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율샘의 김도윤 변호사입니다. 오늘의 법선생티비는 송글송글님을 대신해서 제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끄시지 마시고요. 네, 오늘 정말 유용한 정보를 드릴 테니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분으로 태영 세무회계사무소의 이지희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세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지희 세무사입니다.
네, 세무사님 상속과 관련해서 사건을 많이 하시나요?
네, 요즘에 이제 상속세, 증여세 등 상속과 관련해서 다양한 세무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저희도 이제 상속 사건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특히 세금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유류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많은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유류분이란 게 아시는 것처럼 상속인이 받아야 할 최소한의 몫을 말하는 거잖아요. 이런 유류분을 받지 못해서 소송이 많이 걸리는데 그 중에서 이제 원고와 피고의 입장을 나눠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원고의 입장에서 보자면, 어, 원고는 본인의 유류분이 침해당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유류분에 대해서 이제 소송을 거실 텐데, 어, 첫 번째로 제가 궁금한 게 만약 상속을 하나도 받지 못했다. 그래서 아무 재산을 받은 게 없다. 그런 경우에도 상속세를 신고해야 하나요?
네, 이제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는 상속재산 중에 각자가 받았거나 받을 재산을 한도로 상속세를 연대하여 납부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상속재산을 전혀 받지 못하고 사전 증여재산도 없다면 이제 상속세를 납부할 금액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소송을 걸어서 만약에 승소를 했다. 제가 유류분을 원고 측이 받았다. 그런 경우에는 그럼 상속세를 내게 되는 거죠?
네, 이제 원고가 상속재산 중에 이제 받았거나 받을 재산이 늘어났기 때문에 상속세로 납부할 의무가 생깁니다.
어, 그러면 상속세는 어떻게 계산을 하는 건가요? 뭐, 가령 동거주택 상속공제를 받았다. 그런 경우에는 이 동거주택 상속공제를 받은 금액을 기준으로 하는 건가요? 아니면 받기 전의 금액을 기준으로 하는 건가요?
네, 이제 동거 상속공제 요건을 만약에 충족을 했다면 이제 공제를 받고 난 금액을 기준으로 상속세를 내지만 요건이 충족되지 않은 경우에는 동거주택 상속공제가 적용되지 않은 금액으로 이제 상속세를 내게 됩니다.
네, 그럼 만약에 소송을 해서 이게 유류분이 원래 원칙이 원물 반환이잖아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지분을 가져오게 되는데, 그래서 지분을 가져와서 동거주택 상속공제가 적용되지 않는다.
그런 경우에는 그럼 오히려 상속세가 늘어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경우엔 동거주택 상속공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이기 때문에 상속세가 이제 증가되는 문제가 발생됩니다.
어. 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물 반환이 아니라 만약에 가액 돈으로 받아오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게 상속세가 부과되는 건가요? 아니면 금전을 받는 거니까 증여세가 부과되는 건가요?
네, 이제 먼저 유류분의 경우에도 상속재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상속세로 과세가 됩니다. 근데 다만 상속 개시일의 시가와 이제 평가액의 차이가 있는 경우에는 현금으로 차액 반환을 만약에 받았다. 그런 경우에는 양도소득세가 함께 부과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원고분이 그 유류분으로 상속 재산을 받으셨다. 그러면 언제까지 신고를 하고 납부를 하셔야 되죠?
근데 상속인 간에는 상속재산 가액이 변동된 경우에는 이제 사유 발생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결정 또는 경정을 이제 국가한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럼 만약에 피고 입장에서 봤을 때 피고는 이제 유류분 반환 청구를 당한 사람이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생전에 증여를 받았거나 아니면 이제 유언을 통해서 재산을 받으시고 분명히 증여세든 상속세든 다 내셨을 건데 이렇게 재산을 뺏기게 됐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 본인이 낸 거를 뭐 돌려받을 수 있나요? 너무 억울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총 납부할 세액의 변동이 없다면 경정 청구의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원고에게 이제 본인이 낸 상속세만큼을 구상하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총 납부할 세액의 변동이 있다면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의 확정 판결이 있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 경정 청구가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변동이 없으면은 이제 직접 구상 청구를 해서 받아야 되는 거고, 변동이 있으면은 경정 청구를 해서 그 변화를 시키는 거군요. 네. 오늘은 이렇게 유류분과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일반적으로 유류분이 침해 당하신 경우 저희 뭐 법률사무소에서 법적 상담만 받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유류분은 세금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 오늘 이지희 세무사님을 통해서 저희가 배웠고요. 이런 유류분 반환 청구 시 반드시 법적 부분뿐 아니라 세금까지 고려하셔서 해결하시는 것이 추후 문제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이지희 세무사님께 감사 인사 드리고요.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법과 세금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면 법선생 <laughs> 꼭 찾아주세요.
법선생 꼭 찾아주세요. 네.